노자 53. 사아 개연유지 행어대도 유시시외 대도심이 이민호경 조심제 전심무 창심허 복문체 대리검 염음식 재화유여 시위도과 비도야제. 가령 내가 조금 아는 것이 있다면 큰 길을 갈 것이요 샛길에 들까 두려워할 것이다. 큰 길은 아주 널찍하나 백성들은 샛길을 좋아하며 조정은 깨끗이 치워져 있지만 밭에는 잡초만 무성하고 창고는 텅텅 비어 있으며 오색 비단옷을 입고 잘 드는 칼을 차고 물리도록 먹으며 재물이 남아도는 것을 일러 도적의 호사라고 하니 도가 아니로다. 54. 잘 세운 것은 뽑히지 않고 선건자 불발, 선포자 불탈, 자손이 제사 불철, 수지어신 기덕내진, 수지어가 기덕내여, 수지어향 기덕내장, 수지어국 기덕내풍, 수지어천하 기덕내보. 고 이신관신, 이가관가, 이향관향, 이국관국, 이천하관천하. 오하이지 천하연재 이차. 잘 세운 것은 뽑히지 않고 잘 감싼 것은 벗겨지지 않으니 자손 대대로 끊임없이 이어진다. 내 자신이 이 도를 닦으면 그 덕이 참되고 집안에서 닦으면 그 덕이 넉넉해지고 마을에서 닦으면 그 덕이 오래가고 나라에서 닦으면 그 덕이 풍요로워지며 천하에서 닦으면 그 덕이 널리 퍼진다. 그러므로 자신의 입장에서 자신을 살피고 집안의 입장에서 집안을 살피고 마을의 입장에서 마을을 살피고 나라의 입장에서 나라를 살피며 천하의 입장에서 천하를 살핀다. 내가 어떻게 천하가 그러한 줄 알았겠는가? 이런 이치로서이다.
55. 중후한 덕을 품은 이는 갓난아기 같아서 함덕지후 비여적자 봉체회사불석 맹수불거 확조불박 골약근유의 악고 미지빈모지 합의전작 정지지야 종일호의불사 화지지야 지화왈상 지상왈명 익생왈상 심사기왈강 물장즉노 위지부도 부도조의. 중후한 덕을 품은 이는 갓난아이와 같으니 독충이 쏘지 않고 맹수도 덮치지 않으며 독수리도 할퀴지 않는다. 뼈는 약하고 근육은 부드러우나 단단히 움켜쥐고 남녀를 알지 못한 채 온전히 자라서 완전한 정기를 보존하고 있으며 종일토록 울어대도 목이 쉬지 않는 지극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 조화를 알아야 항구하고 항구함을 알아야 명석하다고 한다. 사람들은 잘 사는 것을 상스럽다고 하고 마음대로 기운을 쓰는 것을 강하다고 하나 장성해지면 노쇠해지는 법이라. 이는 도가 아닌 것이니 도가 아닌 것은 일찍 끝난다. 56. 아는 이는 말하지 않고 말하는 이는 알지 못한다. 지자불언 언자부지 색기태 폐기문 좌기예 해기분 화기광 동기진 시위현동 고 불가득이 친 불가득이 소 불가득이 리 불가득이 해 불가득이 귀 불가득이 천 고위 천하귀. 아는 이는 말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알지 못한다. 욕망의 구멍을 막고 마음의 문을 닫고 그 날카로움을 꺾고 엉킴을 풀며 번쩍이는 빛을 누그러뜨리고 세속과 하나가 되니 이를 일러 현묘하게 같아지는 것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가까이 할 수도 없고 멀리 할 수도 없으며 이롭게 할 수도 없고 해롭게 할 수도 없으며 귀하게 여길 수도 없고 천하게 여길 수도 없으니 그러므로 천하의 귀한 것이 된다.